여러분, 오늘 본문 위에 회당장의 딸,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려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바로 오늘의 본문이 나오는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사람들을 살리셨습니다. 회당장의 딸 야이로만 살린 것이 아닙니다. 몇 명을 살리셨을까요? 퀴즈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사람들을 살리셨는데 몇 명을 살리셨을까요? 1번 1명, 2번 2명, 3번 3명. 몇 명이요? 어떻게 알으셨대? 아주 대단하시네 아주. 그러면 이름 맞히시는 분. 앞에 말했던 회당장의 딸 살리셨고, 또 이 사람 빼먹으면 안 되지. 죽은? 그렇지, 예, 그렇지요. 아까 오전에 그 아동부에도 수아가 맞췄는데 수아 엄마가 또 맞히네. <laughs> 죽은 나사로. 죽은 나사로. 또 한 명. 또 한 명 있어요. 또 한 명. 나인성 과부의 아들. 나인성 과부의 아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세 명의 죽은 사람을 살려주셨습니다. 그런데 신약 성경 말고도 구약 성경에서 죽었던 사람을 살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엘리야가 그랬고 엘리사가 그랬습니다. 그 사람을 통해서 죽은 사람들이 살아났습니다. 구약에는 이 외에도 많은 기적들이 있습니다. 문둥병이 낫기도 하고요. 죽을 병에 걸린 왕이 다시 살아나기도 하고요. 그렇게 많은 부분에서 기적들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런데 구약 성경에 죽었던 사람도 살아나고 문둥병도 치유되고 막 이런 기적들이 있는데 한 번도 일어나지 않은 기적이 있습니다. 한 번도 일어나지 않은 기적. 그것은 구약에서 한 번도 일어나지 않은 기적. 그것은 바로 눈먼 사람이 눈을 뜨는 사건. 이것은 구약 성경에 한 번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왜일까요? 죽은 사람보다 눈 뜨는 게 더 힘들어서일까요? 왜 눈 뜨는 기적은 일어나지 않았을까? 죽은 사람이 살아나는 게 어려워요? 눈 못 보는 사람이 눈을 뜨는 게 어려워요? 죽은 사람이 어렵죠. 왜 눈 뜨는 게 안 나왔을까? 눈먼 사람이 없어서? 뭐 기회가 없어서? 은혜가 거기서 안 미쳐서? 왜 눈 뜨는 것은 구약에 안 나올까? 그것은 다른 이유가 아니라 이사야 29장 18절 35장 5절에 말씀한 것처럼 메시아만이 눈먼 사람을 눈을 뜨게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예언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구만? 메시아만. 메시아는 무엇입니까? 기름 부음 받은 자, 직분을 받은 사람들. 어떤 직분, 어떤 사명? 바로 구원의 직분. 쉽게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가 메시아니까 예수님 외에는, 하나님의 보내신 자 외에는 눈을 뜰 수 없도록 구약 성경에 예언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죽은 자는 살아나도 맹인들이 눈을 뜨지는 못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분명히 나오는 것이 바로 예수님이 맹인의 눈을 뜨게 하시는 사건이 나옵니다. 이 얘기들을 당시 유대인 사람들은 알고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알고 있었죠. 맹인이 눈을 뜬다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이 곧 메시아다, 하나님께서 보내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 사람들은 당시에는 알고 계셨죠. 예수님께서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시고 다른 집으로 이동하시는 과정 속에 그때 맹인 두 명이 다윗의 자손 예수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울부짖고 소리 질렀습니다. 자신들의 안 보이는 눈을 낫게 해달라는 겁니다. 안 보이는 눈을 낫게 해달라고, 뜨게 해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들의 고백을 보면 언뜻 단순해 보입니다. 나 힘듭니다. 나 도와주세요. 라고 하는. 나 힘들어요. 나 좀 눈 좀 뜨게 해주세요. 이런 사람들 많았잖아요. 그렇죠? 나 어려워요. 나 걷게 해주세요. 나 아파요. 낫게 해주세요. 어떤 사람은 예수님 지나가는데 그 옷깃을 만지기도 하고, 나 피가 흘러요. 피 좀 멈추게 해주세요. 만지기도 하고. 이런 사람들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고백은 그들 그러한 고백보다, 그 간절함보다 조금 더 한 걸음 나아가는 고백입니다. 왜냐하면 맹인들이 눈을 뜬다라고 하는 것은, 시각장애인들이 눈을 뜬다고 하는 것은 누구만 가능하기 때문에? 메시아만 가능하기 때문에. 다윗의 자손에서 메시아가 나올 것이고, 바로 그분이 예수, 당신이 예수님이 메시아고 우리의 구원자라고 하는 것을 이 사람들은 여기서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단순히 눈 뜨게 해주세요가 아니라 당신은 메시아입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이 고백 속에 담겨져 있다는 겁니다. 아무것도 눈을 뜨게 해줄 수 있는 것은 없어요. 누구만이? 예수님만이, 메시아만이. 그러니까 나 눈 뜨게 해주세요 라고 하는 말은 당신은 메시아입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담겨 있어요. 메시아는 어렵게 생각할 거 없이 단순하게 구원할 자, 이렇게 생각하면 편하겠습니다. 그리고 명확하게 28절 하반절에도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주님이라고 하는 고백은 다른 사람들의 고백이 아니라 제자들의 고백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의 고백. 별것 아니어 보이는 이들의 신앙 고백은 사실상 이러한 뜻을 내포하고 있는데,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누가 고백했냐면 베드로가 고백했습니다. 뛰어난 고백을 해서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칭찬하셨습니다. 이것과 똑같은 고백인데 베드로보다 이 맹인들 두 명이 먼저 한 겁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다. 당신이 메시아다. 이 고백을 이들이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도 아니었습니다. 바리새인들처럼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작고 천하고 낮은 사람들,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향한 위대한 신앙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 말 한마디가.
우리의 상황 속에서도 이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세상에서나 교회에서나 높은 자리에 올라가지 못하는 사람들 많이 있고 믿음이 큰 사람이라고 칭송받지 못하는 사람들이 꽤 있습니다. 삶의 자리에서 눈에 띄지 않고 드러나지 않는 사람들. 그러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주님, 주님만이 나를 구원해 줄 수 있습니다. 나의 눈을 뜨게 해주세요. 이렇게 고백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높은 자리에 있지 못해도, 비록 예수님의 제자라고 칭함은 받지 못해도, 비록 내가 지금은 눈을 보지 못하는 장애인일지라도, 내가 그렇게 어려운 상황일지라도 예수님을 믿는 신앙 하나 가지고 예수님께 다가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람들은 그 사람의 신앙을 모를 수 있습니다. 너 사회에서 출세하지도 못하고, 너 교회에서도 인정받지도 못하고, 너 교회에서도 열심히 한다고 뭐 사람들이 칭찬도 못 받고. 그런데 이 사람들은 이 사람의 신앙을 몰라도 우리 하나님은 이 사람의 신앙을 그리고 이분들의 신앙을 모를 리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예수님께서는 이들의 믿음을 알아차리시고 그들을 고쳐주시고 그들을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는 세상이 우리를 알아봐주지 못하고 교회가 우리를 알아봐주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영향력 없는 사람처럼 여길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사람은 몰라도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단박에 알아차리십니다. 그러니 힘내시기 바랍니다. 동시에 그러니 여러분 긴장하시기 바랍니다. 교회에서 세상에서 성공하고 세상에서 하나님 은혜로 높은 곳에 올라갔다고 여러분 그것 가지고 모든 것이라고 착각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신앙을, 믿음을 단박에 알아봐 주시는 분입니다. 교회에서 목회자라고, 교회에서 장로라고, 권사, 집사, 성도라고 여러분 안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고 믿음을 단박에 알아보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이 말씀이 위로가 돼야지 이 말씀이 심판의 말씀이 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나지 않지만 믿음의 힘으로 사는 사람들, 하나님을 아시고 사람들은 그들을 몰라 외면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에게 은혜 베풀어 주십니다. 바리새인들은 육체의 눈은 뜨고 있는 사람들이었지만 영적인 눈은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볼 수 있는 눈은 감고 다니는 영적인 맹인들이었습니다. 이 신앙을 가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예수님이 메시아다라고 하는 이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예수님께 부르짖습니다. 간절히 부르짖습니다. 도와주는 사람이 없는, 아니요, 정확한 표현은 맹인들을 도와주는 사람이 없는이 아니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없는. 맹인들이 눈 뜨는 건 안 된다니까요. <laughs> 죽은 사람은 살려도, 엘리야 엘리사가 죽은 사람은 살려도 눈 뜨게 하는 건 못 한다니까. 그러니까 도와줄 사람이 없는 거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거야. 그 사람들이 없는 그 상황에서 예수님께 이들은 간절하게 부르짖습니다. 이제 마지막이거든요. 예수님이 자신을 도와줄 수 있는 유일한 존재거든요.
예전에 작년부 수련회를 갔어요. 근데 그 수련회에서 오늘과 같은 이제 본문이 나온 거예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 말씀이 나온 거예요. 인도하시는 목사님이 한 권사님을 지목하더니 권사님 한번 해보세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한번 해보세요. 네, 권사님 했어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인도하는 목사님이 더 크게요, 더 크게. 그렇게 했겠어요? 권사님이 다윗의 자손 예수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목사님이 그랬어요. 그렇게 했겠어요? 더 크게 하세요. 더 크게. 제일 크게. 다윗의 자손 예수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권사님 소리를 지른 거야. 소리를 딱 그치더니 우셔. 우셔. 그 절규를 들은 옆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 저까지도 마음이 울컥하고 울어 눈물이 나는 거예요. 왜 눈물이 나왔을까? 왜 눈물이 나왔을까? 아, 그 사람들은 진짜 절박하게 부르짖었구나. 다윗의 자손 예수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리고 또 한 가지, 나는 언제 하나님께 이렇게 간절한 적이 있었겠는가? 나는 그냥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구하는 그러한 존재, 그렇게 신앙생활 하고 있지는 않은가? 내가 언제 정말 힘을 다해서 내가 전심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었는가? 라고는 회개의 마음, 이 두 가지 마음이 교차하면서 아, 내가 정말 부족한 사람이구나 라고 하는 것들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울었습니다. 다른 말 아닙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그 이름을 간절히 부르니까 은혜가 오더라는 겁니다. 은혜가 오더라는 겁니다. 여러분은 주님을 간절히 찾고 계십니까? 얼마나 간절히 찾고 계십니까? 혹시 이 당시에 다른 많은 사람들처럼 그냥 관습적으로 우리가 예배를 참석하고 기도를 드리고 있지는 않은지. 바라고 원하기는 우리의 신체는 눈을 뜨기 원하고 우리의 영혼은 눈을 뜨기 원하고 간절함은 유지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대로 간절하되 우리의 상황은 날마다 좋아지는 역사. 간절함은 그대로 간절하고 늘 진짜 전심으로 부르짖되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삶과 우리의 가정과 우리 교회는 날마다 좋아지는 역사. 정말 그렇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목소리 크기의 문제가 아닐 것입니다. 마음의 간절함의 문제, 하나님의 임재를 정말 소망하는 사람, 성령님의 역사를 기대하는 열정, 그것이 우리 안에 있어야겠죠. 삶의 문제를 만났을 때 우리는 다른 곳에서 해결받기보다 하나님께 달려나와 간구해야 합니다. 간절하게. 그게 그리스도인이고, 개인의 문제이든 공동체의 문제이든 먼저 하나님께 달려나가는 사람, 거기서 악을 쓰고 부르짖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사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하는 이 말 들었을 때 예수님이 그래, 내가 너의 간절함을 알고 그 말 속에 담긴 것이 나를 메시아로 보는 것을 내가 안다. 내가 너를 눈을 뜨게 해주겠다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이 집으로 들어가십니다. 아니, 어쩌면 집으로 도망간다라고 하는 그 모습이 표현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도망이야 가셨겠습니까? 많은 그 모습 상황 자체가 그렇다는 거예요. 도와주세요 했더니 집으로 들어가고 계세요. 집으로. 예수님이 자신들을 집으로 뒤로 하고 집으로 들어가는 모습을 맹인들이 봅니다. 여러분 같으면 어떻겠습니까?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간절하고 가장 절절하게 예수님을 불렀어요. 그리고 나는 신앙도 있는 사람이야. 예수님만이 나를 눈뜨게 해주겠다. 그런데 예수님이 나를 외면하고 다른 곳으로 가. 딱 뒤돌아가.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기분 나쁘다. 안 따라간다. 2번 기분 나쁘지만 따라간다. 3번 기분 나쁘고 말고 할 겨를도 없다. 무조건 따라간다. 그래야 산다. 몇 번일 것 같습니까? 이 맹인들은 따라갔어요. 그 감정까지는 모르겠어요. 따라갔어요. 그들은 말로만 외치지 않았어요. 그들은 행동까지 하나님 앞에 끝까지 매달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맹인들이 포기했다면 눈을 뜨지 못했을 겁니다. 그렇지만 이 맹인들은 자신을 두고서 뒤돌아가는 예수님 모습을 보고도 따라갔습니다. 이 신앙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얼마나 중요한 신앙인지 아십니까? 이게? 교회 다니다 보면 기분 나쁜 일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다고 해야 돼? 있다고 해야 돼? 네, 있죠. 교회 다니다 보면 기분 나쁜 일 있죠. 예수님 믿다 보면 예수님한테 짜증나는 일 있어요? 없어요? 있으면 안 되지만 솔직히 얘기해 봅시다. 왜 하나님이? 어떤 분 신앙 상담하는데 한두 명이 그 편지를 보낸 게 아니라 몇 명이 많은 사람들이 그 편지를 보내서 신앙 상담하더라고요. 저는 그거를 보면서 자녀를 먼저 잃은 사람이 이렇게 많은지를 몰랐어요. 한두 명이 아니에요. 자녀를 먼저 하늘나라로 보낸 사람이 이렇게 많은지 몰랐다고요. 그 사람들 하는 말이 이거예요. 하나님은 왜? 하나님은 왜? 자기 부모를 위해서 기도를 했어요. 근데 부모님이 돌아가셨어요. 근데 기도했을 때 그의 마음이 평안한 거예요. 아, 우리 아버지가 나으시려나 보다. 근데 돌아가셨어요. 그러면 하나님, 그러면 내 그때 당시 응답했던 내 평안은 가짜 평화예요? 하나님은 왜 그때 그 평화를 주셨어요? 이러한 일도 하나님은 왜? 하나님은 왜 나에게 왜? 저 예수 안 믿는 옆집에 있는 철수 엄마도 있는데 왜 나에게?
예수 믿다 보면 여러분 속상한 일 있습니다. 있습니다. 이해되지 않은 일 있습니다. 하나님은 왜 교회가 아직 완전하지 않으니 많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정말 재정적인 문제도 많이 일어나고요. 이제는 뉴스에도 나옵니다. 아니, 이제는 뉴스에 나오는 게 별로 새롭지도 않습니다. 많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정말 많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입에 담고 싶지 않은 일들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리고 때로는 억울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지도 않았는데 교회를 그렇게 비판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교회에서 상처받을 때도 있습니다. 성도들끼리 상처받을 때도 있지만 목회자들에게 상처받을 때도 있습니다. 없으면 좋겠지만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한 가지는 기억해야 합니다. 상처받았다고 예수 떠나면 구원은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상처받았지. 그래서 예수님 떠났지. 교회를 떠난 것, 예수님 떠난 거하고 저는 동일시 볼게요. 또 꼭 동일한 건 아니지만 교회 떠났지. 상처받아서 예수님 안 믿었지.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왜 어떻게 저러냐고, 교회가 어떻게 저러냐고, 난 예수 이제부터 안 믿는다고, 어떻게 했다가 우리 자식을 먼저 보내고, 어떻게 우리 아버지를 먼저 데리고 가고, 어떻게 나의 상황을 이렇게 만들어 놓냐고, 나 그게 예수라면 안 믿겠다고 떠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래, 내가 떠난 너의 마음도 이해한다. 그러니까 네가 예수 떠났어도 너를 구원해 줄게 라고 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래, 얼마나 아팠어, 힘들었지? 그래서 예수 안 믿었구나. 그래, 이해한다, 이해한다. 그렇게 받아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구원은 한 가지입니다. 헌금을 많이 드리는 것도 아니고요. 뭐를 잘해드는 것도 아니고요. 구원은 한 가지예요. 한 가지 뭐예요? 예수 믿는 거예요. 근데 예수 안 믿으면 안 돼. 핑계가 되면요. 여러분, 핑계가 좀 상처받으면요, 떠날 수도 있어요. 그래도 돼요, 여러분. 그래도 구원받는 데는 상관없어요. 이렇게 말하면 편할 수도 있겠어요, 설교하기가. 근데 사람에게, 교회에게 아무리 상처받아도 예수 떠나면 구원은 못 받습니다. 그거는 알고 계셔야 합니다. 이 얘기를 왜 하겠습니까, 제가? 이 얘기는 왜 하겠어요, 제가? 여러분, 제발 그러지 마시라고. 여러분 앞날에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다고. 없기를 바라지만 오늘 밤 따라가서 그 일이 있을 수도 있다고. 저 권사님 말을 왜 저딴 식으로 하냐고. 어? 목사님 운전하는 거 보라고. 목사가 돼가지고 말이야 운전을 신호 어기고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다고요. 내가 이 교회 다시는 나오나 봐라.
근데 밤 따다가 시험 들지 마시고, 청소하다가 시험 들지 마시고, 특히 주방! 모든 문제의 근원은 주방으로부터 나온다라고 하는 교회 격언이 있습니다. 주방에서 싸우지 마시고, 싸웠다는 얘기가 아니고 그런 일이 생길 수 있는데 한 가지만은 기억하세요. 한 가지만. 예수 안 믿으면 구원은 못 받는다. 아휴, 정말 우리 그거는 지키고 살아갑시다. 그거. 다른 거는 안 지켜도요. 다른 건 아니, 괜찮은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좀 나아요. 끝나거든. 근데 구원을 못 받으면 이건 끝이 없거든. 이거는 끝이, 이건 방법도 없어. 이건 방법도 없어. 축복합니다. 여러분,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예수는 떠나지 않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강권합니다. 아멘. 구원의 문제, 삶의 문제도 그렇지만 우리는 하나님 안에 있어야 제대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때로는 상황이 변하기도 하고 때로는 내가 변하기도 하지만 변하지 않는 한 가지는 바로 하나님 안에 있어야, 예수님 안에 있어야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생활에도 영향을 받습니다. 그런데 생활도 영향을 받고 간절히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응답해 주시는데, 응답해 주시는 것은 확실하지만 언제 응답해 주실지는 모릅니다. 이 맹인들이 다윗의 자손 예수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요 말은 안 꺼먹고 집에 가시겠죠 이제. <laughs> 요 말은 앞으로 하여튼 간절하게 기도, 이렇게 기도하니까 식사 기도도 주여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목소리 큰 게 아니에요. 목소리 큰 게 아니에요. 하여튼 감사합니다. 내가 어떻게 밥을 먹는 존재가 됐습니까? 하나님 이 돈 벌게 해주세요. 이게 하여튼 간절하게 기도해요. 그렇게 했는데 예수님이 어떻게 했냐면 휙 돌아가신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까지 따라간단 말이에요. 우리 거기까지 따라가야 되잖아요. 거기서 에휴 예수님 또 내 마음 상하게 하네. 아이 됐어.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구원은 못 받는 거예요. 기분 나쁘다고 해서 예수님 안 따라오면 구원은 못 받는 거예요. 따라갔어요. 따라갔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을, 예수님께서 그들의 눈을 뜨게 해주셨어요. 여러분, 구하면 받는 건 맞지만 언제 받을지는 모릅니다. 그리고 어떻게 받을지도 모릅니다. 왠지 아십니까? 우리가 구하는 것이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따라갑니다. 언제인지 어떤 방법으로 간구에 응답하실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반드시 응답하신다는 것만은 확실합니다. 그러면서 이 예수님을 따라갔던 맹인들에게 예수님이 한 가지 질문합니다. 내가 능히 이 일 할 줄로 믿느냐? 내가 예수님이 이 일을 능히 할 줄로 믿느냐? 그러니까 내가 이 일을 할 수 있다고 믿어라고 하는 질문이에요.
그러니까 그러자 그들이 말합니다. 주여 그러하오니이다. 여러분, 요거 잘 봐야 됩니다. 요거 잘 봐야 됩니다. 요거 초점이 이거 굉장히 중요한 초점입니다. 자, 내가 이 일을 할 수 있느냐고 믿느냐라고 이 질문은 어떤 질문입니까? 여러분 보세요. 이 일을 해줄 거라고 믿어? 라고 하는 질문일까요? 아니면 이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 나에게 있다고 믿느냐는 질문일까요? 그러니까 내가 이 일을 해줄 거라고 하는 걸 믿는다는 거예요? 내가 이 일을 할 수 있는 존재라고 하는 걸 믿는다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이거 우리 헷갈릴 때 많아요. 주여 일이 될 줄로 믿습니다 라고 하는 요 믿습니다는 우리는 항상 문제 해결에 초점을 두는 경우가 많아요. 물론 그게 잘못됐다는 건 아니, 그거 중요해요. 중요한데 뒤에 거를 까먹으면 안 되죠. 예를 들어서 경제적 어려움이 있어요. 100만 원이 필요해요. 하나님 100만 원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라고 하는 거 했을 때 여기서 믿는다는 건 뭐냐면 이 100만 원이 생긴다는 걸 믿는 거죠. 근데 여기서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칭찬하시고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믿음을 보셨는 것은 어떤 것을 믿느냐는 것이냐면 해결해 줄 것을 믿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100만 원을 주실 수 있는 분이라고 하는 것을 믿는 겁니다. 뒤에 것, 앞에 것도 필요하겠죠? 하나님이 이걸 해결할 줄로 내가 믿고 가는 것. 근데 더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해줄 수 있는 분이라고 하는 것을 믿는 것. 예수님은 맹인들의 눈을 뜨게 해줄 수 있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은혜와 평강으로 채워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고난과 역경을 하나님은 다 이겨낼 수 있게 우리에게 힘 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입니다. 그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해결이 언제 일어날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하나님은 그런 분이에요. 그런 분인데 그런 분이 또 나를 사랑해요. 얼마만큼 사랑해요? 나를 사랑한다는 증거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셔서 나를 구원해 주셨다. 그거를 한 겁니다. 우리 새 번역으로 한번 읽어보면 요 말이 더 명확하게 나옵니다. 28절 말씀 시작.
예수께서 집 안으로 들어가셨는데 먼 사람들이 그에게 다가왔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이 일을 할 수 있다고 너희가 믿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들이 예, 주님 하고 말하였다.
아멘. 그렇죠. 제가 한 말씀 이해가겠죠. 여러분, 우리는 문제 해결도 중요하지만 더 크고 더 존귀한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존재를 믿는 겁니다. 하나님의 존재. 그 하나님의 존재를 믿을 때 우리는 기복신앙에 빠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존재를 믿을 때 우리는 세상을 이기는 믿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실망하지 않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믿을 때, 하나님의 존재.
기적을 일어나는 것을 믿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기적을 일으킬 수 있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기적을 일으켜 줄 것이라고 하는 것을 믿는 것이 아니라 기적을 일으킬 수 있는 존재라고 믿는 것. 이거는 엄연히 다릅니다. 엄연히 다릅니다. 앞에 것에 함몰되어서 그것만 따라가면요, 매일매일 흔들리는 신앙밖에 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뒤에 것을 따라 신앙생활을 하냐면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저거 지금 안 해주지만 하나님이 언젠가는 하나님 하고 시고자 하면 언제든지 저거는 해결돼. 그러니까 지금 해결되지 않은 것 때문에 마음 아파하거나 졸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하나님은 언제든지 할 수 있으니까. 기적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존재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이것이 참된 신앙이고 바른 신앙입니다. 문제 해결, 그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어떠한 존재라고 여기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어떠한 관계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 맹인들처럼 예수님의 존재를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존재, 예수님의 존재. 그들과 그렇게 대화하시고 그들을 낫게 하시는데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존재를 본 그들에게 하신 말씀 뭐라고 하시냐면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낫게 하셨다라고 했어요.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무엇 때문에 나은 거예요? 믿음 때문에 나은 거예요. 믿음이 두 눈을 뜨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믿음이 조금 부족해 있는데 부족하면 한쪽 눈만 떴을까요? 제가 이번 주 여러분 할렐루야 두 쪽 눈 다 떴습니다. 제가 이제 드디어 이 정도 수술했어요. 시술 받았어요. 두 쪽 눈 뜨니까 더 잘 보여요. 믿음이 없으면, 믿음이 작은 사람도 있고 믿음이 큰 사람도 있잖아요, 솔직히. 예. 근데 믿음이 없으면 믿음이 딱 봐서 아, 저거 부족해 라고 하시면 한쪽 눈만 떴을 거냐는 거예요. 아니면 믿음이 좀 부족하면 두 쪽 떴는데 시력이 안 좋았을까? 어땠을까요? 그러면 믿음이 조금만 있어도 눈 떠요? 맞아요. 믿음이 이만큼만 있어요. 아, 믿음은 크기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다? 있느냐 없느냐구나. 아, 그래갖고 겨자씨만 해도 믿음만 가져도 산을 옮긴다고 하셨구나. 여러분, 믿음은 크기도 중요하지만 그거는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문제. 중요한 건 믿음이 있느냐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일을 할 수 있는 것을 믿느냐는 거예요. 그것은 이만큼만 해도 된다는 거예요. 복음이죠. 옆에 있는 권사님 나보다 믿음이 좋은 것 같은데 이제 시샘할 필요가 없어요. 나도 눈 떠요. 나도 눈 떠. 저 사람이 나보다 믿음이 더 좋아 보여. 막 내가 봐도 나보다 믿음이 좋아 보여. 그래도 눈은 나도 떠. 복음이죠.
그 사랑을 받는 게 우리입니다. 믿음은 있고 없고가 중요합니다. 우리 아이들 위해서 제가 새벽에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합니다. 저 나름대로 하는 기도의 패턴인데 기도해요. 하나님, 바른 믿음 주시고 강한 마음 주시고 좋은 성품 주셔서 하나님께 칭찬받고 교회의 자랑, 세상에 칭찬받게 도와주세요. 처음에는 이 문구를 강한 믿음으로 했어요. 근데 가만 생각하니까 아니야. 이거는 믿음은 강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바른 게 중요한 거예요. 믿음은 있는 게 중요한 거예요. 요만한 믿음이라도 바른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은 눈을 뜨게 하신다니까요. 어떠한 믿음? 내가 이 일을 할 수 있다는 믿음, 바른 믿음. 문제에 치중하지 않은 하나님은 보는 바른 믿음. 여기 솔직히 말하면 다 겨자씨만한 믿음은 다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그 믿음 잘 간직하시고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예수님 떠나지 마시고 그 믿음 때문에, 그 요만한 믿음 때문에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에서 큰 역사를 이루게 하실 줄로 믿고 한 주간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